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이십이일 월요일입니다. 다들 수익 좀 나셨나요? 오늘은 보합 수준으로 시장이 끝났네요. 네, 저는 OCI 수익 실현했습니다. 어, 수익은 십이 점 이칠 퍼센트. 음, 매수했던 시점이라든지 간략한 뭐 오씨아이가 어떤 회사인지는 화면 위쪽에 링크 클릭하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일 단위 그래프인데, 어, 아래 붉은 선, 붉은 선이 제가 매수한, 어, 평단가이고 파란색은 제가 매, 어, 매도한 금액입니다. 매도한 금액보다 살짝 한번 튀었죠. 그리고 다시 내려왔는데 육만 이백 원이네요. 만약에 오씨아이가 재무상태가 좀 좋았다면 오늘 팔지 않고 좀 더 기다려 봤을 텐데 그냥 수익 실현했습니다. 주단위 그래프를 보면 육십 일 이평선을 뚫지 못하고 걸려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 뭐 이제 더 이상 뭐 제게 아니라서 오르던 내리던, 어, 신경 끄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매매 일지에 칠월 이십이일 OCI 이렇게 또 이력을 남겨놔야죠. OCI 십이 점 이칠 퍼센트. 네, 요렇게 이력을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매수한 종목들을 바로 유튜브 영상으로, 어, 남겨둬야 하는데 속도가 나질 않네요. 많이 밀려있는데 꾸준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남은 저녁 편하게 잘 쉬시고 내일 뵙겠습니다.